이제 시험 전 사전 패트지 작업 후 이제 준비가 다 되면은 이 가선물에다가 하기 전에 이제 어디까지 방수를 작업을 하는 범위를 선을 긋고 작업을 재단을 하고 부착을 하는 걸 시작을 할 겁니다. 자, 시험을 시작하면은 이제 선을 그을 겁니다. 3cm, 3, 3, 3, 3, 3, 3, 3, 3, 3. 자, 여기는 10, 10, 10, 10, 10, 10. 자, 여기는 5, 5, 5, 5, 5, 5. 자, 이렇게 표시한 후, 자, 선을 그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 약간 이렇게 삐뚤어져도 나중에 여기 방수지 붙일 때는 이 선에 맞춰서 하시면 됩니다. 자, 위에도 이렇게 그어주시고.
자, 이렇게 선을 긋고 재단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먼저 큰 바닥 1600입니다. 자, 뭐 이런 재단하는 방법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자, 뭐 이렇게 800을 이렇게 접어서, 자, 1600을 만들어서 재단할 수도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이 1600이라는 치수가 약간 적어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어차피 충분히, 자, 여분이 위아래가 남기 때문에, 자, 상관이 없고, 자, 여기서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자, 이거 맨 끝에 이제, 자, 이 재단하는 부분이, 자, 끝에 부분 재단할 때 이게 일직선이 돼야 돼요. 자, 1600 큰 바닥. 자, 그리고 이제 800 작은 바닥입니다. 800. 네. 자, 작은 바닥 800입니다. 자, 이제 큰 바닥 100면, 작은 바닥 100면, 500 두 개를 재단하겠습니다. 자, 50, 100. 50, 100.
자, 이 500이라는 사이즈는 자, 약간 작아도 상관은 없습니다. 단 한 가지 한 가지 이제 주의하실 점은, 자, 이렇게 재단을 하실 때 이게 수직이 되게끔 재단을 하셔야 됩니다. 자, 900. 자, 이제 204개입니다. 자, 204개는 상간 면목에 들어가는 거예요. 상간 면목에. 자, 상간 면목에 들어가는 204개예요. 자, 이 사이즈는 자, 공개 문제에 나와 있는 문제입니다. 자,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정해져 있는 사이즈이기 때문에 자, 웬만해서는 정확하게 재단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204개 상간 면목에 들어가는 거. 자, 마지막으로 350. 자, 파이프에 들어가는 겁니다. 파이프에 350. 자, 350. 자, 지금 이게 다 재단을 한 건 아닙니다. 자, 이렇게 자르면은 사실상 5m 줬을 때, 잘랐을 때 남는 건 딱 450 나왔습니다. 자, 아직 재단을 한 건 다 끝난 건 아니고요. 자, 이제 이 350이 파이프에 들어갈 들어가는 세 가지로 또 이제 나눠서 이제 재단을 할 겁니다. 자, 350에서 300에 300짜리 재단할 겁니다. 이게 300에 300짜리가 10번 파이프 중간 보강재입니다. 자, 300에 300입니다. 자, 아까 이게 350이기 때문에 여기 또 50cm를, 아니 5cm를 재단해야 되겠죠? 자, 이게 300에 300이라는 사이즈는 자, 공개 문제에 정해져 있는 사이즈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지켜야 될 사이즈입니다. 자, 이렇게 300, 300 자르신 다음에 자, 이렇게 십자로 접습니다. 자, 접으신 다음에 자, 중간 중앙 찍으시고 자, 120에 원을 표시하시면 됩니다. 120에 원. 자, 이렇게 표시한 다음에 자, 안에서 100 정도의 원을 그립니다. 100 정도의 원. 자, 원의 모양을 약간 완벽하게 그릴 필요는 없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이렇게 수직으로 선을 긋고, 자, 지금 이게 지금 실선이 재단할 선입니다. 그리고 아까 저희가 120의 원 맨 끝에 부분에서 한 2mm 정도 떨어진 상태에서 재단을 할 겁니다. 자, 2mm 정도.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자, 먼저 자, 원을 재단을 하시고, 선 재단하시고, 자, 수직으로 재단하시고, 자, 아까 저희가 또 표시한 부분, 자, 120에서 한 2mm 정도 떨어진 상태만 재단하시고요. 자, 이게 10번 파이프 중간 보강재입니다. 10번. 자, 그리고 9번 파이프 속치마, 겉치마 9번, 15번을 만들 겁니다. 자, 이게 사이즈가 480에 200, 470에 150인데 480이란 치수와 470이라는 치수는 약간 작아도 돼요. 그리고 또 동일하게 크기가 똑같아도 상관없습니다. 자, 중요한 치수는 200과 150이라는 치수가 중요합니다. 자, 먼저 그냥 480이라는 치수로 자, 표시를 하시고, 자, 재단 후, 자, 200을 재단을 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게 200에 480, 이게 150에 480, 480이나 470이나 상관은 없습니다. 자, 150이라는 치수와 200이라는 치수가 더 중요합니다. 자, 먼저 15번, 자, 거치마를 이게 다 끝난 게 아니라, 자, 여기서 이제 5cm 정도의 체크를 합니다. 5cm. 자, 5cm. 자, 이 5cm라는 5라는 치수는, 자, 정해지는 치수이기 때문에 중요한 치수입니다. 자, 이렇게 선을 긋고, 자, 이제 선을, 여기를 선 그은 부분을 표시를 해서 접어줍니다.
자, 이게 얘네들이 요구하는 치수가 높이 150, 자, 하단 부분 50, 이 치수를 정해져 있는 치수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접은 상태에서 자, 이 밑에를 자르는데 아까처럼 저희가 10번 중간 보강재 자를 때처럼 이 선에서 한 3mm 정도, 2mm나 3mm 정도 떨어져서 재단을 합니다. 자, 이 재단을 하실 때 이 간격은 정해져 있는 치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느 한 3cm나 4cm 정도 간격으로 재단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저희가 5cm 사이즈를 측정한 거에서 더 깊게 자르시면 안 됩니다. 자, 150에 자, 470짜리도 저희가 자, 5cm를 체크를 주시면서 아까처럼 똑같이 동일하게 재단을 할 겁니다. 자, 자르기 전에 자, 미리 접어놓고 재단을 해 주셔야지, 자, 자른 부분을 일일이 하나씩 접을 필요가 없습니다. 자, 아까처럼 3mm 정도나 2mm 정도 뒷잘리겠고, 자, 간격은 자, 정해지는 간격이 없기 때문에 이 간격이 너무 촘촘해지면은 작업할 일이 많아져요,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한 3cm나 4cm 정도 간격으로 재단하시면 됩니다. 자, 350짜리가 자, 10번 중간 보강재 300에 300짜리가 나오고, 자, 480에 200짜리 거치마 15번, 이제 9번 470에 150, 이렇게 이제 3개로 나눠집니다. 자, 상관면목, 자, 저희가 4개로 이렇게 크게 자르셨죠? 자, 상관면목 절반도 200짜리 4개를 만들었는데, 자, 두 개는 이렇게 반으로 접습니다. 자, 이것도 반으로 접으시고요.
자, 여기 또 여기 하나는, 자, 하나는 이제 372개를 만들 겁니다. 370. 자, 이 370이라는 치수는 약간 커도 돼요. 한 1cm 정도. 자, 370. 자, 372개 자르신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반으로 접으시면 됩니다. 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370 같은 사이즈는 약간 1cm 정도 더 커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거 200짜리 긴 거를, 자, 이거는 이제 200에 200짜리, 200에 200 정사각형 4개를 만듭니다. 자, 200에 200짜리. 자, 이것도 이제 정해져 있는 사이즈예요. 자, 200에 200짜리, 200에 200짜리 만들어서 작업을 하라고, 자, 공개 문제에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플러스 마이너스 3cm. 자, 작거나 크거나 그러면은, 자, 탈락입니다. 자, 이렇게 자르시면서, 자, 이것도 이렇게 접으시면 됩니다. 십자로 접으세요. 자, 이렇게 발로 잡으시고 밟아가지고, 자, 이렇게 피신 다음에, 자, 딱 하나만 이 중앙에서 1cm 정도 떨어진 상태에서 재단을 합니다. 1cm, 중앙에서 1cm 떨어진 상태에서, 자, 대각선을 재단하고, 나머지 3개는, 자, 여기 중심에서 1cm 더 수직으로 이렇게 재단을 합니다. 자, 여기서 1cm 더. 나머지 3개도 마찬가지예요.
자, 그리고 자, 이제 자, 삼각면목에 들어가는 거는 이렇게 다 이제 재단이 됐고요. 그리고 자, 이 작은 바닥. 자, 작은 바닥이 저희가 이렇게 들어갈 겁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들어가는데, 자, 여기에서 120, 여기서 30. 그래서 이렇게 재단에서 날라버릴 겁니다. 자, 120, 30. 자, 여기도 하나, 둘, 셋, 30. 자, 여기 자르실 때 이 부분이 더 잘라지면 안 돼요. 네, 이 부분이 더 잘라지면은 구멍이 생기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부분, 여기 부분을 정확하게 자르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재단을 합니다. 자, 그리고 자, 여기서 이제 재단은 이제 다 끝났습니다. 자, 이제 재단이 끝나고 이제 제가 이제 붙이는 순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200, 200짜리 대각선을 자르는 게 1번. 자, 여기 이제 세 개가 있죠? 자, 얘가 2번, 3번, 4번. 자, 제일 긴 부분 5번, 짧은 부분 370짜리 6번, 그리고 또 370짜리 7번. 자, 제일 긴 부분 8번. 자, 그리고 자, 파이프에다가는 자, 470에 150짜리 9번, 300에 300짜리 10번.
자, 1600짜리. 자, 큰 바닥. 이게 11번. 자, 11번부터는 이제 최종적으로 이제 저희가 이제 토치로 작업했을 때 눈에 보이는 부분입니다. 11번, 그리고 작은 바닥 12번, 그리고 큰 바닥 벽면 13번. 자, 작은 바닥 벽면 500짜리 14번. 자, 최종 480에 200짜리 거치마 15번. 이렇게 이제 끝나는 겁니다. 자, 1번이 하단에 들어가고요. 그리고 2번이 이렇게 상단 이렇게 부착하고요. 나온 모서리가 1번, 2번이고요. 이제 들어간 모서리가 이제 작업이 들어가는 건데, 이쪽 왼쪽이 3번이 되건 오른쪽이 3번이 되건 그거는 상관이 없습니다. 자, 3번, 4번, 자, 5번. 자, 이 5번은 자, 여기 제일 긴 부분인데 이 접합 부분을 사용합니다. 이쪽 부분 5번. 그리고 자, 이쪽 상단면목 이쪽 부위 6번 370짜리. 자, 그리고 이쪽 부위 상단면목 부분 7번. 자, 얘는 이 접합 부분이 이쪽 반대쪽으로 해서 자, 이 상단면목 부분 8번. 그리고 470에 150 속치마 이렇게 감싸는 겁니다. 자, 이게 9번. 그리고 300에 300짜리. 자, 파이프 중간 보강재 10번. 자, 이렇게 10번이. 자, 여기 이렇게 10번까지가 나중에 이제 작업했을 때 이제 다 속에 안에 들어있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자, 이 큰 바닥 11번부터는 이제 최종 작업했을 때 눈에 보이는 부분입니다. 자, 이렇게 큰 바닥을 이렇게 덮습니다. 이게 11번. 자, 그리고 자, 여기 작은 바닥. 저희가 그때 아까 잘랐을 때 120에 30, 여기가 이쪽 부위입니다. 이쪽 이 방향이에요. 자, 이게 12번. 12번 이렇게 자르는 거고요. 그리고 자, 큰 바닥 벽면, 저희가 패트지 작업했을 때 이거 하나로 했지만은 이 방수제는 따로 따로입니다. 자, 이쪽 면만, 자, 13번 500짜리. 그리고 자, 이쪽 작은 바닥 벽면 쪽, 자, 14번 500짜리, 이게 14번. 그리고 자, 200에 480. 자, 이게 15번. 파이프 최종으로 이렇게 감싸주는 겁니다. 자, 이게 이제 순서입니다.